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사대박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은 항상 사회적인 현상을 반영해서 다양한 형태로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관련법 개정이 일어나고 그에 수반되는 여러가지 문제점을 또 보완하고 하는 등의 톱니바퀴가 돌아가듯이 진행된다고 봅니다. 그러기에 항상 관련 사항은 예의주시를 해야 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공임대아파트 자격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공공임대아파트 자격은 일반적으로 취약계층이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에게 안정적이며 지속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하고자 주어지는데요. 민간을 포함하는 사업자들이 청약을 통해서 해당 조건이 되는 사람들에게 직접 아파트를 임대해 주는 것을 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사업을 진행하는 곳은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나 에스에이치 서울주택공사 등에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대아파트 분양과 관련하여 임대아파트 분양권 매매가 가능한지 여부를 알아보면서 임대아파트 분양 전환 자격, 가격, 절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임대아파트는 아파트를 빌려서 사용하는 것이고, 분양아파트는 아파트를 매수하는 것입니다. 분양아파트는 당첨되면 청약통장이 소멸되어 재사용하지 못하지만 임대아파트는 당첨되더라도 청약통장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임대아파트 중에도 분양전환이 되는 임대아파트는 청약통장 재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분양아파트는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이 있고, 임대아파트는 공공임대와 민간임대가 있는데, 분양이나 임대 모두 저렴한 가격으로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청약 자격에는 무주택 소득 기준 등 제한이 있습니다. 임대아파트는 정부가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을 위하여 저렴한 가격으로 빌려주는 아파트를 말하며, 임대아파트 종류에는 영구임대아파트, 국민임대아파트, 행복주택, 장기전세아파트, 오십 년 공공임대아파트, 십 년 공공임대아파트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임대아파트는 분양될 수도 있는데, 임대아파트 분양이란 임대아파트가 분양으로 전환되어 임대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던 임차인이 소유권을 분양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양전환이란 당초에는 분양은 안되고 임대만 가능한 임대아파트였으나 오 년, 십 년 등 정해진 의무 임대기간이 경과하면 소유권을 분양받을 수 있는 상태로 전환되는 것을 말합니다. 분양전환 우선권이란 임대아파트를 우선적으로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 보통 분양전환 우선권은 분양 전환이 가능한 임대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에게 부여됩니다. 참고로 임대아파트 모집 공고문에는 분양전환이 가능한지 여부, 임차인에게 분양전환 우선권이 부여되는지 여부가 반드시 기재됩니다. 임대주택은 공공임대와 민간임대로 구분되는데, 공공임대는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전세임대, 매입임대 등이 있으며, 민간임대에는 장기 일반 민간임대와 공공지원 민간임대가 있습니다. 공공임대 중 분양전환이 가능한 아파트는 무엇이 있을까요? 보통 분양전환이 가능한 공공임대 아파트에는 십 년 공공임대와 오 년 공공임대가 있습니다. 십 년 공공임대 아파트는 보통 십 년의 임대기간이 종료되면 분양전환이 가능하며, 오 년 공공임대 아파트는 보통 오 년의 임대기간이 종료되면 분양전환이 가능합니다. 십 년 공공임대와 오 년 공공임대 입주자가 분양전환 우선권을 부여받기 위해서는 입주 시부터 분양전환이 될 때까지 임대차 계약을 계속 갱신해서 임차인 자격으로 거주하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임차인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부터 분양전환 시까지 계속해서 무주택이어야 하고, 임차인이 속한 해당 세대 구성원 모두 무주택이어야 하며, 여기에 소유하고 있지 않아야 할 주택에는 주택은 물론 분양권 등도 포함됩니다. 십 년 공공임대주택 분양전환 가격 산정 기준은 분양하기로 결정한 날을 기준으로 두 개의 감정평가법인이 평가한 해당 주택의 평-, 감정평가 금액을 산술 평균한 금액으로 산정합니다. 오 년 공공임대 분양가는 건설원가와 감정평가 금액의 산술 평균한 가액으로 산정합니다. 십 년 공공임대 분양전환 임대 의무기간이 반 이상 경과하면 임대인은 공공주택사업자와 임차인이 합의하면 조기 분양전환이 가능합니다. 조기에 분양으로 전환하는지 만기에 분양으로 전환하는지 여부 역시 부동산 가격 상승 등에 따라 조기 분양 전환의 여부가 결정될 것입니다. 임대아파트 분양 매매가 가능할까요? 임대아파트 중에 임차인에게 분양전환 우선권을 부여되는 경우 임차인은 이러한 분양전환 우선권을 매매할 수 있을까요? 즉 분양전환 임대아파트 매매가 가능할까요? 민법 제육백이십구 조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 없이 임차권을 양도하거나 전대할 수 없습니다. 공공주택특별법 제사십구 조 사 항 공공임대주택의 임차인은 임차권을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거나 공공임대주택을 다른 사람에게 전대할 수 없다. 다만 근무, 생업, 질병치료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로서 공공주택사업자의 동의를 받은 경우에는 양도하거나 전대할 수 있다. 분양권과 유사한 분양 전환 우선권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결국 임차인이 가진 임차권에서 파생된 것이고 결국 소유권을 이전받기 이전의 권리이므로 임차인은 근무, 생업, 질병치료 등 특별한 사정과 임대인의 동의 없이는 분양전환 우선권을 양도할 수 없다고 보입니다. 설령 당사자 간에 양도했다고 하더라도 양수인은 이러한 계약을 이유로 임대인에게 대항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공공주택특별법상 공공임대주택의 불법전대 및 무단 양도는 금지되어 있으므로 임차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공공임대아파트를 다른 사람에게 전대하거나 임차권을 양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래와 같은 예외의 경우에는 공공주택사업자와 동의를 얻어 양도나 전대가 가능합니다. 첫째, 십 년 이하 공공임대주택 임차인의 세대 구성원 모두가 공공임대주택 입주 다음 각 항목 어느 하나에 해당되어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임차권을 양도하거나 임대주택을 전대하는 경우 다음 세 가지 모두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근무, 생업 또는 질병치료 등의 사유로 주거를 이전할 것, 현재 거주하는 행정구역이 아닌 지역으로 거-, 주거를 이전할 것, 현재 거주지와 새로 이전하는 거주지 간의 최단 직선거리가 사십 킬로미터 이상일 것, 둘째, 상속 또는 혼인으로 소유하게 된 주택으로 이전할 경우, 넷째, 국외로 이주하거나 일 년 이상 국외에 머무를 경우, 법률에 따라 이전하는 기관 또는 그 기관에 종사하는 사람이 해당 기관이 이전하기 이전에 인-, 공공임대주택을 공급받아 전대하는 경우, 임차인이 혼인 또는 이혼으로 공공임대주택에서 퇴거하고 다음 각 목의 어느 사람이 자신으로 임차인을 변경할 경우 배우자, 직계혈족 및 형제자매, 직계혈족의 배우자, 배우자의 직계혈족 및 배우자의 형제자매 등이 그 요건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공공임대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